안녕하세요. 오늘 할 작품은 크리스마스 올래 장윤정의 신나는 크리스마스 곡입니다. 32카운트 two wall 댄스입니다. 두 줄이 마주보고 춤추는 콘트라로 즐기실 수 있는 작품입니다. 태그가 두 번 나오는데요. 첫 번째 태그는 16카운트, 두 번째 태그는 32카운트입니다. 스텝 설명하겠습니다. 섹션 1, 오른발로 V 스텝 하겠습니다. Out, out, in, in. 찰스턴 스텝 하겠습니다. 오른발 forward, 왼발 킥, 왼발 back, 오른발 back 터치. 섹션 1, 1, 2, 3, 4, 5, 6, 7, 8. 섹션 2, cross point 하겠습니다. Cross point, 한 번 더 왼발, cross point. 오른발 pivot turn으로 4분의 1턴 두 번 하겠습니다. 오른발 왼쪽 턴하고요. 오른발 다시 forward, 왼쪽 4분의 1턴에서 6시 방향으로 오겠습니다. 섹션 2, 1, 2, 3, 4, 5, 6, 7, 8. 섹션 1, 2 해보겠습니다. 섹션 1, 1, 2, 3, 4, 5, 6, 7, 8. 섹션 2, 1, 2, 3, 4, 5, 6, 7, 8. 섹션 3, 6시 방향에서 시작하겠습니다. 헐리갈리 side together side입니다. Side together side 터치. 왼쪽 side together side 터치. 섹션 3 COUNT 1, 2, 3, 4, 5, 6, 7, 8. 섹션 4 오른쪽으로 hip bumping을 두 번 하겠습니다. Hip bumping 두 번, 왼쪽도 hip bumping 두 번, 오른발 forward 하면서 shimmy, 다시 왼발이 recover 하면서 shimmy. 섹션 4 COUNT 1, 2, 3, 4, 5, 6, 7, 8. 섹션 3, 4 COUNT 해보겠습니다. 섹션 3, 1, 2, 3, 4, 5, 6, 7, 8. 섹션 4, 1, 2, 3, 4, 5, 6, 7, 8. 전체 full count 해보겠습니다. 섹션 1, 1, 2, 3, 4, 5, 6, 7, 8. 섹션 2, 1, 2, 3, 4, 5, 6, 7, 8. 섹션 3, 1, 2, 3, 4, 5, 6, 7, 8. 섹션 4, 1, 2, 3, 4, 5, 6, 7, 8.
태그가 두 번 있습니다. 첫 번째 태그는 16카운트입니다. 다섯 번째 wall 끝난 후에 6시 방향에서 16카운트 섹션 2까지 있습니다. 태그 1, 섹션 1 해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포즈 2, 3, 4. 왼쪽도 5, 6, 7, 8. 섹션 2 오른쪽으로 1, 2, 3, 4. Hip bumping 하겠습니다. 5, 6, 7, 8. 태그 2는 10번째 wall 끝난 후에 정면에서 32카운트 있겠습니다. 정면 방향에서 태그 2의 섹션 1, 1, 2, 3, 4, 5, 6, 7, 8. 섹션 2, 1, 2, 3, 4, 5, 6, 7, 8. 섹션 3 앞으로 걷겠습니다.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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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ck, back, back, 7, 8 터치하고요. 섹션 4 vine step 1, 2, 3, 4, 5, 6, 7, 8.